어머님하고 아버님하고 계신 데서 얘기하세요.
아니 왜 저랑 얘기하기를 회피하세요?
아니, 선생님하고 단둘이 싫어요. 왜냐하면 어떤 일이 다 다시 또 거짓말하고 하시니까 딱 그러고 계신 거예요.
했단 말이 다 거짓입니까?
그럼 거짓 아니세요, 선생님?
그만해, 이제 그만하고 수고라도 탁 주고 가게.
그만하세요. 진짜 그렇게 해주세요. 네? 그만하세요, 이제. 어머님하고 아버님은 자, 기자들을 다 있는 데서도 하겠다 하는데, 네? 근데 저기 가서도 말씀하시는 거 싫으세요? 그럼 그냥 가세요. 괜찮으니까. 보여드릴 테니까. 이게 마지막 내가 최 작가님한테 보여드릴 수 있는, 베풀 수 있는 제 마지막 처세예요. 마지막 처예요.
그럼 선생님, 내일 아침 기사에는 최희진 부모 앞동 세워서 태진한테 백배 사러 찾아왔다 이렇게 나옵니까?
지금 최 작가님, 지금 저한테 오늘 여기 왜 오셨어요?
사과하고 화해하고는 다른 의미라고 생각합니다.
최 작가님 화해는 아니죠, 그죠?
사과 말고 화해라는 단어 써주십시오. 부모들끼리 만나 극적인 화해도 해주세요. 아니 왜 자꾸 선생님하고 좀 진중하게 얘기하려면 끼어드시냐고.
그리고 최 작가님은 지금 <clears throat> 자, 네티즌들한테 사과라 그러면은 공격받고 어쨌네 이런 소리 다 들으실까봐 태진아 선생님, 어머님하고 부모님들하고 만나서 극적인 화해를 했다. 이렇게 정리를 해달라는 거잖아요, 그죠?
이제 어떻게.
선생님, 저 2년 후면은 불혹의 나이입니다.
지금 나이 걱정하시죠? 저 지금 60이거든요. 내년이면은 내가 60 나이에 최 작가님한테 이 세상에 듣는 욕을, 들을 수 있는 욕은 다 들었어요. 그렇죠? 이 세상에도 나는 정말 이 세상에 들을 수 있는 욕과 들을 수 있는 얘기는 내가 다 문자와 욕으로 다 들었어요. 근데도 단 한 번 딱 내가 문자 공개한 그것뿐이잖아요, 어머니. 우리 서로 내용 증명 왔다 갔다 할 때 선생님 용서를 빌은 마음으로 저는 엄마와 그 하나 뭐 공개했고.
또 한 가지 돈과 관련된 각종 공방이 있었는데요. 뒤늦게 자신의 부모와 태진아